캠핑할 때마다 불편한 잠자리 때문에 고민한 적이 있으신가요? 불편한 매트리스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뻐근하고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었죠. 매번 찾는 캠핑 장비 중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편안한 수면을 위한 매트인데 적절한 제품을 찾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덕분에 스트레스가 쌓이고 재밌는 캠핑이 무의미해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. 그런 당신에게 최적의 해결책이 될 제품이 바로 이 PACOONE의 야외 캠핑 슬리핑 패드입니다. 크기 조정이 간편하고 30초 만에 손이나 발로 쉽게 부풀릴 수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. 방수 처리된 나일론과 TPU 소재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며 체중을 균형 있게 분산시켜 편안한 수면을 보장합니다. 매트리스의 내장 공기 펌프 덕분에 별도의 장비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캠핑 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으며 다시는 다른 매트를 쓸 수 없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몇 주 사용 후에는 편안한 잠자리 덕분에 캠핑의 즐거움이 배가 되었다는 후기도 많이 남겨졌죠. 캠핑할 때 불편함을 겪으셨던 분이라면 이 제품을 꼭 고려해보세요. 편안한 잠자리 덕분에 만족스러운 캠핑을 즐길 수 있답니다.